윤석열은 반헌법적 부적격 인사를 방통위원장으로 지명했습니다. 이동관 후보자는 엠비정부 당시 국정원과 경찰을 동원했고 노골적으로 방송사 인사에 개입하는 등 언론 탄압에 앞장섰습니다. 그렇게 권력에 충성해서 얻은 위세로 학폭 자녀를 두둔하고자 학교의 갑질 외압을 행사했습니다. 이제 입이 아플 지경입니다. 낙마를 해도 진작 했어야 할 인물입니다. 그런데도 국짐에게 야당의 비판이 온갖 억측을 전제로 한 발목잡기이고 자기 모순입니까? 듣기 싫은 소리는 다 괴담입니까? 요즘 기사도 안 봅니까? 진정한 자기 모순과 자기 배신의 절정은 윤석열입니다. 검사 윤석열이 국정원의 대선 정치 개입 의혹을 수사하던 당시 언론 장악에 국정원을 동원한 인물이 바로 이동관입니다. 그때는 문제적 인물이 지금은 적임자입니까? 대통령이 되니 방송장악 의학 전문가가 절실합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